이제 창세기 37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요셉이라는 사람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환되면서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요셉을 잘 아는 이유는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닐 때 요셉이 이제 이집트 총리까지 되니까 많은 성공 사례들로 요셉 이야기를 읽는데, 37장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읽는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먼저 알고 있는 요셉의 이야기들은 좀 내려놓고 본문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잘 읽어보시면 요셉의 이야기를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이제 야곱, 즉 이제 이름이 바뀌었으니까 야곱이라고도 나오고 이스라엘이라고도 나오고 이제 막 교차해서 성경에는 막 기록돼요. 근데 그 아들이 이제 12명이나 되니까 12명 중에서는 누가 이 다음 리더가 될까? 이게 되게 중요해지는 겁니다. 하나님 약속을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다음에 12명 중에 누가 큰아들이 돼야 이 거대한 민족들을 이끌고 하나님 중심으로 세워나갈 수 있을까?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야곱과 그의 아들들 이야기가 37장부터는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 이삭이 계시던 땅에 이제 거주했다. 이제 이삭의 시대가 갔고 돌아가셨고 야곱이 이제 그 땅을 차지하고 살아가고 있다. 이게 그 시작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상봉하고 이 땅 헤브론에서 야곱이 자기 아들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끌어가기 시작하죠. 그런데 이 12 아들들 사이에 갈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 그의 아버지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일러 바치게 하는 꼬맹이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아들들 사이에 미묘한 갈등이 있었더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특별히 빌하와 실바는 이 여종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은 맞지만 엄마가 여종들이에요. 그리고 요셉은 17세밖에 되지 않았지만 요셉이 이 형들과의 잘못을 아버지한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이 주도권 싸움에서 어린 요셉이 마치 아버지의 상속자처럼 행동하고 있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형제들 사이에 갈등이 있구나, 이렇게 우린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야곱 이스라엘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 자기가 갖고 있는 장자 축복권을 누구에게 줄까? 3절, 그 앞에서 왜 형들이 요셉을 불편하는지도 여기서 더 확실해져 갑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늙어서 낳기도 했고, 또한 보시면 이 아들은 자기가 사랑했던 라헬이 낳은 아들이잖아요. 이 아들을 요셉을 그래서 더 사랑했는데 야곱이, 그래서 야곱 곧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했고 채색 옷도 입혀줬다.
이건 막둥이라서 더 사랑했다는 말은 아니에요. 더 막둥이도 있거든요. 베냐민이라고. 여기서 사랑했다는 의미는 우리가 창세기 25장에서 한번 비슷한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누구를 축복할까 할 때 말이에요. 그래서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고 이삭은 에서를 사랑했다. 그런데 엄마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 그러니까 사랑했다는 것은 지금 이 아버지 이스라엘, 즉 야곱이 요셉을 큰아들 삼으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 라는 힌트를 줘요. 게다가 입고 있는 이 채색 옷이라는 것은요, 사무엘 하에도 나오는데 한참 뒤입니다. 뭐 같은 옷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번역이 같아요. 원어가 같은 언어를 써요. 사무엘하 13장에 보면 압살롬의 여동생이었던 다말이라는 다윗 딸이죠. 공주가 이런 옷을 입고 있었어요. 채색 옷. 같은 히브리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가보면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가 이런 옷으로 입는다. 뭐 공주 옷을 요셉이 입은 건 아니고요. 이 채색 옷은 그래서 다른 성경 번역본들 보면 소매가 있는 큰아들이 입는 옷이다, 이렇게 번역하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장자권, 왕권을 갖고 있는 왕자, 공주 이런 사람들이 뒤에도 입은 걸 보면 아버지는 지금 요셉을 자기 후계자로 생각하는 것 같다. 그래서 입은 옷부터가 형들하고 다른 거죠. 그래서 형들도 눈치를 챕니다. 그래서 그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을 제치고 그를 더 사랑하는 걸 보고 그를 장자로 생각하는 것 같으니 더 밉죠. 왜냐하면 요셉은 순번에서 한참 밑에 있는 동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어린 요셉에게 형들이 함부로 할 수 없었대요. 그러던 가운데 요셉이 어느 날 꿈을 꾸었다 이 말입니다. 그 꿈이 이 미움을 더 가속시켰죠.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는데 왜 그랬는지 이 꿈 얘기를 들어보면 왜 더욱 미워하게 되었는지가 나오겠죠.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는데 내 단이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고 있었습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 절하고 있는 꿈을 꾼 거예요. 뭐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꿈을 나누는 거죠. 그 꿈의 뜻은 누구라도 알아들을 만한 꿈이었어요. 그 형들이 그에게 말하죠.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다는 꿈이냐 그게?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 그가 말하는 그 말을로 말미암아 더욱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이 아들을, 이 막내급 아들을 큰아들 세우려는 것도 불편한데 꿈까지 꿨다니. 이 당시 하나님은 꿈으로도 얘기하시는 분으로 그들 가운데 통용되고 있었는데 하나님도 너를 큰아들로 생각한다는 말이냐? 라고 형들이 인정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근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꿈꿉니다. 창세기 마지막에 보면 나중에 요셉이 이집트의 왕 파라오 꿈도 해석해 주잖아요. 바로 왕. 그때도 두 번 꿈꾸고 뭐 이렇게 나오면 이게 속히 이루어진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꿈은 확실한 꿈입니다라는 걸 도장을 찍듯이 요셉이 다시 꿈을 꾸는데 이번에는 이런 꿈이었어요. 해, 달, 그리고 11개의 별이 내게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 꿈도 해석하는 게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했죠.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말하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겠느냐? 아버지 야곱이 자제시키면서 그 꿈을 해석해 주죠. 우리 모두가 너에게 가서 절한다는 것이냐? 이 꿈의 뜻이 무엇인지는 한참이 지나고 나서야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아무튼 이 꿈은 요셉이 큰아들이 되는 것 같은 꿈이었어요. 그래서 형들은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래서 더 미워했고, 다만 이 요셉을 자기 후계자로 생각하고 있었던 아버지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깊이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제 이 가정에 이 일들로 인해서 갈등이 더욱더 커져가기 시작해요. 아버지 없이 이제 형들을 만나도록 아버지가 요셉을 형들에게 보냅니다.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목자로서 아버지 양떼를 돌보고 있는데 아버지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하죠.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니까 그들에게 보내니까 한번 갔다 와라 해가지고 요셉이 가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내 형들과 그 양떼가 다 잘 하고 있는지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형들과 아버지의 양떼들을 잘 보살피고 있는지 확인하고 오라고 보낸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아마 목자로 많이 형들하고 같이 나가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래서 그 형들을 쉽게 찾지 못하는 걸 보면, 그래서 쉽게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에게 또 다른 목자들이 나타나서 그를 도와주게 되죠. 그래서 물어 물어 형들이 있는 곳에 도달해서 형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아버지 없이 보호자 없이 요셉과 형들이 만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멀리서부터 요셉을 본 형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요셉을 죽이자. 그러면서 서로 말했죠. 꿈꾸는 자가 오는구나. 여러분, 여기서 꿈꾸는 자는 비꼬는 자입니다. 그래, 네 꿈꾸는 대로 한번 되는가 보자. 우리가 너를 죽일 건데 네 말대로 되겠어? 라는 말이 여기에 숨겨 있는 거예요. 비꼬는 말입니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아버지한테 거짓말을 하자. 그가 꿈을 꿨다는데 과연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 것이다.
하나님의 꿈을 기다리기보다, 아버지의 선택을 기다리기보다 그들이 갖고 있었던 순번이 중요해요. 여러분, 이게 세상 아닙니까? 우리도 수년 전만 해도요, 어린아이들, 젊은 사람들요, 그 사람들 우리가 중요하다는 위치에 못 앉힙니다, 사람들. 그래서 한국 사회도 뿐만 아니라 고대 사회는 항상 너는 몇 살이니? 이게 참 중요했잖아요. 그 모든 걸 뚫고 12명을 뚫고 하나님이 요셉을 이 공동체 리더로 세우고 싶어요. 아버지도 그러고 싶어요. 그런데요, 세상 원리는요, 그거 거스르는 거 견디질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꿈을 이들이 꺾겠다는 적극적 의지를 가지고 요셉을 죽이기로 합니다. 그 가운데는 1번 첫 번째 아들 장자 루벤이 있었습니다. 루벤이 그 말을 듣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죽이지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의 생명을 해치면 안 되겠다. 피는 흘리지 말자. 그냥 구덩이 저기 우물 파다가 메꾸지 않은 구덩이 있는데 거기다가 그를 가둬놓자. 이렇게 1번 형 르우벤이 말했던 이유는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구출해가지고 몰래 돌려보낼 요령으로 이렇게 하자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형들에게 가자 형들은 그의 채색 옷을 벗기고 계획대로 구덩이에 던집니다. 물이 없는 구덩이였죠. 우물 팔려고 했지만 우물이 없었던 구덩이. 여러분, 이 형들이 이 요셉이 큰아들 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채색 옷 벗기는 거예요. 아버지가 입겨준 이거 인정할 수 없는 것이죠. 그들은 이 요셉에 대해서 죄책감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요셉이 미웠던 거예요. 그렇게 동생을 가다 놓고 자기들 음식을 먹고 있잖아요. 그런 가운데 멀리서 상인 무리들이, 물건을 사고 파는 상인 무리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집트로 내려가는 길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펼쳐지는 이야기를 보면 형제들은 요셉이 아니고 누구를 자기네 리더로 생각하고 있는지가 조금 힌트가 나와요. 그런 가운데 유다가 나타나서 이 네 번째 순번으로 보면 네 번째 아들입니다. 네 번째 아들이 자기 형제들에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를 죽이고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저기 오는 상인들한테 팔자. 그리고 우리 손을 대지 말자. 했더니 그 형제들은 어떻게 해요? 그 유다의 말에 청종합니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유다가 이 공동체 리더인 거예요, 지금. 이 형제들은 유다 말을 다 듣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상인들이 오고 이 상인들에게 은 20에 요셉 동생을 팔아 넘깁니다. 그리고 이 상인들은 요셉을 데리고 이 노예를 데리고 팔러 이집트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런 가운데 뒤늦게 루벤이 들어옵니다. 루벤이라는 1번 형은 이 요셉에게 겁을 주고 이 형제들을 속인 후 몰래 돌려보낼 생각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셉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우들에게 돌아와서 야, 요셉 어디 갔냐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형 영향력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동생 팔아먹을 때 루벤은 어디 있었답니까? 그러니까요, 1번이긴 한데 형제들 사이에서 이 1번 형이 원래 우선권을 갖는데 이 형제들도 루벤은 자기 리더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럴까? 1번인데 35장을 읽을 때 힌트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35장을 읽을 때 보시면 야곱이 그 땅에 거주할 때 1번이었던 장자였던 루벤이 그의 아버지 첩, 엄마들의 여종 빌하와 동침하여 그것이 아버지 귀에 들렸더라. 아버지의 여자를 건드린 죄가 루벤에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2번, 3번이 있는데 왜 4번일까? 2번, 3번은 우리 창세기 34장에서 야곱의 딸 디나가 강간당했을 때 할례를 가지고 속여가지고 아버지도 속이고 그 세겜 추장도 속이고 남자들 속이고 칼을 뽑아 할례를 가지고 사람들 다 죽였던 사람이 2번, 3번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좀 정리를 해보자고. 이거 정리가 참 중요합니다. 한번 정리하고 지나가면 돼요. 나중에 이스라엘 12지파도 정리가 필요한데 이게 야곱의 12 아들입니다. 앞으로 이들이 이스라엘 지파를 이루고 민족을 이루니까 아는 게 좀 중요한데 먼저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1번부터 4번 아들은 야곱의 사랑은 받지 못했지만 첫 번째 아내요, 정부 본처인 레아로부터 먼저 4명을 낳게 되죠. 하나님이 사랑받지 못하는 본처임에도 불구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를 생각하셔서 먼저 레아 아들을 4명이나 팍 주게 됩니다. 이걸 보고 있었던 동생 라헬은 견딜 수가 없죠. 아무리 야곱의 사랑을 받아도 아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가 아들 못 낳으니까 머리를 써서 종을 들여보내서 아들을 낳기 시작하죠. 그래서 라헬이 먼저 종을 들여보내서 빌하를 통해서 5번, 6번 낳으니까 그때 언니도 또 유혹돼가지고 자기 종 들여서 7번, 8번, 7째, 8째 아들 낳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합환채라고 하는 임신 촉진제 약초를 얻었을 때 그거를 레아가 라헬에게 팔아가지고 동침해가지고 이 아들들을 또 얻습니다. 그렇게 끝까지 라헬은 아들을 얻지 못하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님이 요셉을 낳게 하시고 베냐민 낳다가 돌아가시게 되죠. 그러니까 이 순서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 5, 6, 7, 8번 이분들은 종의 아들들이다 보니까 사실은 정통성에서 밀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순서가 이렇게 가게 돼 있는 거죠. 그런 가운데 1번이 당연히 장자가 돼야 되는데 아까 앞에서 결격사유가 있었고요. 2번, 3번이 결격사유가 있네요. 그럼 4번 유다가 정확하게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서열상으로는 큰아들이 될 사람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세상 관점에서 보면 정확하게 유다가 되는 게 맞고요. 야곱의 두 아들 쌍둥이 중에서도 에서가 되는 게 맞았잖아요. 그런데 그 에서 한 명을 극복하고 장자가 되는 야곱도 그렇게 고생했어요. 근데 12명이나 했어요. 과연 하나님이 선택한 요셉은 이 강력한 유다를 이겨내고 큰아들이 될 수 있을까? 이 공동체 리더가 될 수 있을까? 이제 그게 앞으로 이야기가 될 거예요. 이렇게 동생을 팔아버리고 아버지 야곱에겐 거짓말과 증거 조작으로 짐승에게 잡혀 죽은 것처럼 얘기합니다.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에 피에 적시고, 아버지, 이거 아버지가 동생에게 입힌 채색옷 아닙니까? 뻔뻔스럽게 내밀고 아버지는 그 옷을 보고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속은 거죠. 야곱은 계속 속습니다. 아들들한테 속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해 애통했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다음 리더로 생각했던 우리 아들. 하나님도 그런 것 같은데 결국 이가 죽었다니 이 슬픔이 얼마나 더했겠어요. 그리고 결국 요셉은 적 이집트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려갔더라. 앞으로 이야기가 더 이어져 있으니까 오늘 이야기들, 복잡한 이야기들 좀 잘 생각해 보세요. 야곱의 축복을 받고 이제 그 공동체를 하나님 뜻대로 이끌어갈 사람은 이 12명이나 되는 아들 중에 누구일까? 야곱은 요셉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꾼 꿈을 보니까 하나님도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나 아직 희미하죠. 그러나 이 11번째 요셉이 저 순번이 있는데 그 형제들을 다 극복하고 장자가 될 수 있을까? 쌍둥이 형입니다. 같은 날 태어난 형 한 명도 극복하는 것도 그렇게 어려웠는데 자기보다 한참 선배고 먼저 태어난 그들을 극복할 수 있을까? 유력한 장자 후보인 유다와 그를 추앙하는 형들을 요셉이 과연 극복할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세상 순리라는 게 있어요. 시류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 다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그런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사람의 계획을 이기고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계획 뜻대로 살 수 있을까? 우리의 삶은 어쩌면 요셉이 이걸 극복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극복해야 될 삶의 문제들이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람의 계획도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늘 한계를 극복해야만 하는 사람들이죠. 그것에 타협할 것인가, 극복할 것인가. 앞으로 요셉의 이야기를 보죠. 많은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그는 결국 극복하게 된다는 걸 잘 아시잖아요. 또 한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도전들이 계시겠지만 꼭 믿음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시면서 그분의 방법으로 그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